건강상식 까발리기. 우리가 알고 있는 건강상식 중에는 사실이 아닌 것들이 많습니다. 평소 잘못 알고 있었던 건강상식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잘 알려져 있지만 과학적 근거가 없는 건강상식들을 하나씩 까발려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티비 가까이서 오래 보면 눈 나빠진다? 티비나 스마트폰을 많이 본다고 근시가 되지는 않습니다. 동물 실험 결과 근시가 생기려면 하루 열두 시간 이상 일 미터 이내 물건만 봐야 한다고 합니다. 의학적으로 시력은 유전적 원인이 가장 큽니다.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 중에 안경을 쓴 사람이 많지만 책을 봐서 근시가 생겼다기보다는 근시인 사람이 덜 활동적이고 공부를 좋아할 가능성이 더 크다고 합니다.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는 고등학교 때보다는 급격하게 신체가 성장하고 안구의 크기도 가장 많이 변하는 중학교 무렵에 근시가 많이 생깁니다. 이 시기에 스마트폰에 매달려 있으면 시력이 더 나빠질 가능성은 충분히 있겠죠. 시력과 큰 상관없더라도 눈이 피로하고 집중력도 떨어질 겁니다. 두 번째, 시력이 같으면 안경 도수는 모두 같다. 시력을 잴 때 마이너스 삼 디옵터 같은 표현을 쓰지만 실제로 시력에 마이너스는 없습니다. 마이너스는 안경을 맞출 때 오목 렌즈를 쓴다는 뜻입니다. 안경은 시력보다 눈의 굴절력, 즉 조리개에 해당하는 홍채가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능력을 검사해서 처방합니다. 또 어릴 적에는 시력이 계속 변합니다. 신생아는 밝은 불빛에 반응하는 정도의 시력만 갖고 생후 일 개월 때 영 점 일, 돌 때 영 점 이였다가 오, 육 세 때 정상 시력이 됩니다. 이후에도 일시적으로 근시가 생기곤 하는데 이때 안경을 쓰면 영영 근시가 되니까 잘 확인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미세먼지 심한 날 눈 깨끗이 씻어야 한다? 미세먼지는 온몸을 공격하고 눈도 예외가 아닙니다. 그러나 눈물엔 천연 면역물질이 가득하기 때문에 물로 씻어내면 안 됩니다. 눈물의 성분 중 락토페린은 암 치료제로 개발되고 있고 또 리소자임과 리보뉴클레아제는 에이즈 치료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. 눈을 씻어서 이 성분을 없애는 것은 일종의 자해행위라 할 수 있겠죠. 눈을 청결하게 보호하고 싶다면 눈을 자주 깜빡거리고 세수할 때 눈을 감은 채 눈두덩을 지그시 누르면서 눈 구석, 눈출의 부위를 씻으면 됩니다. 어떠셨나요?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건강 상식이 과학적 근거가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코코볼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을 남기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다른 건강 상식을 까발리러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